영어를 사용하는 국가 중 투자이민이 폐지된 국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캐나다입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종료되었습니다. 퀘벡 지역만 이천이십사 년에 재개되었지만 다른 부수 조건들이 필요합니다. 종료 사유로는 지역 경제 기여도가 낮고 부정수단 이용 사례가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대상 비자 프로그램으로는 에프아이아이피와 큐아이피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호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종료되었습니다. 종료 사유로는 투자 대비 경제 기여 효율성이 낮기 때문입니다. 대상 비자로는 비아이아이피에 있는 Subclass 백팔십팔 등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호주의 기업이나 투자 유치를 통한 새로운 이민 제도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신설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영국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종료되었습니다. 종료 사유로는 자금 세탁과 국가 안보의 우려에서입니다. 대상 비자는 Tier one Invest Gold 비자입니다. 네 번째는 아일랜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종료되었습니다. 종료 사유는 자금 세탁과 특정 국가 신청자가 편중되었기 때문입니다. 대상 비자로는 아이아이피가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포르투갈이 있습니다. 공식 언어는 포르투갈어를 쓰지만 대도시에서는 영어가 공용어처럼 쓰입니다. 부동산 투자 이민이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종료되었습니다. 종료 사유는 주택시장을 과열시키고 일자리 창출 효과는 미비하기 때문입니다. 대상 비자는 골든비자 중 부동산 카테고리였습니다. 여섯 번째는 네덜란드입니다. 공식 언어는 네덜란드어지만 영어 사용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인 나라입니다. 종료 시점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이었습니다. 종료 사유로는 부동산 시장 과열과 자금 세탁의 우려에서입니다. 대상 프로그램은 골든비자인데 전부 폐지되었습니다. 일곱 번째 몰타입니다. 공식 언어가 몰타어와 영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유의 법원 판결로 폐지되었습니다. 불법적인 시민권 상업거래로 인해 이유에 피해를 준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대상 프로그램은 Investment Citizenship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키프로스입니다. 공식 언어는 그리스어, 터키어지만 영어는 행정교육 비즈니스 분야에서 광범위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종료되었습니다. 종료 사유로는 부정신청 부패 스캔들이 터지고 난 뒤 이유에서 압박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대상 프로그램 몰타와 같은 Investment Citizenship이었습니다.